해설사 차덕현입니다. 여러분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향수 노래하고 시설하고 관계가 있나요?
향수시에 대해 설명을 해드릴까요?
네.
네. 향수라는 시는 휘문고등학교를 삼월달에 졸업하고 오월달에 일본 경기사대학에 입학하도록 이렇게 돼 있을 때 요 시골집에 정지용 휘문고등학교를 졸업했으니까 이제 일본으로 가기 전에 고향에 계신 부모님한테 인사를 드리려고 서울역에서 기차를 타고 고향으로 간다고 앉아있 칠 년에 조선지광이라는 문학 잡지를 발표하게 되고 그 시가 이분은 천구백오십 년 이후에 금지시인이 되었습니다.
선, 선, 여기, 봐봐. 어이.
월북작가로 몰아붙여서 천구백팔십팔 년도에 올림픽이 개최되면서 해외에서 자유와 물결이 밀려드는 것 같은 대한민국 민주화 수준으로는 국제대회를 개최하기가 곤란하다. 민주화 수준을 높여라. 이런 압력이 들어옵니다. 문학계에서는 펜이라는 국제기구에서 권고를 합니다. 정치적, 이념적으로 묶은 문학인들을 풀어서 많은 사람들에게 그분의 작품을 알 수 있도록 해라. 이런 권고에 따라서 팔십팔 년 삼월 삼십일일 정지용 시인하고 김기림 시인 두 분이 해금이 됩니다. 그러면서 여기가 정지용 시인의 생가라는 게 규명이 됐고요. 또 그 시는 그해 오월 이십오일 날 서울 세종문화회관에서 제일 회 지용제를 개최할 때 정지용 시인이 쓴 향수에 대한 곡은 없었습니다. 그 시를 그냥 낭송만 했고요. 그 다음 해 구월 이십오일 날 정지용 시인 흉상 개막 공연 기념식을 할 때 정지용 시인이 쓴 향수라는 시에 그 당시 유명한 김희갑이라는 작곡가하고 곡을 붙이고 이동원이라는 대중가수와 박인수라는 성악가가 둘이 듀엣으로 이 노래를 불러서 우리 국민으로 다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이 시는 해 넘어갈 때 서산마루에 나무가 듬성듬성 있고 해는 나무 저편에 있고 그 나무 사이로 어슴푸레한 빛이 비칠 때 이 시가 시작이 됩니다. 넓은 벌 동쪽 끝으로 옛 나가고 얼룩배기 황소가 이렇게 나옵니다. 실개천은 여러분들이 다 알다시피 물이 졸졸 흐르는 폭이 좁은 개천을 말하죠. 옛날 개천에는 지금 마냥 풀이 저렇게 많이 나지 않았습니다. 풀은 드문드문 있고 자갈이 깔려있고 물이 흐릅니다. 우리들은 보통 의상으로 졸졸졸 흐른다고 하는데 시인은 아마 어린이들이 둘러앉아서 작은 소리로 소곤소곤대는 이렇게 들으신 것 같습니다. 실개천이 회로 나가고 얼룩배기 황소가 나옵니다. 얼룩배기 황소는 보통 농사, 농촌에서 농사 일을 하는 걸 보면 저 쟁기를 지게 우리 아버지가 지고 외양간에 소고기를 풀어 밭에 갑니다. 밭에 가면 소목에 멍에를 씌우고 밧줄로 쟁기와 연결해서 밭고랑을 탑니다. 소가 할 일이 끝나면 가까운 곳에 호리동 있는 곳에 말뚝 박고 소는 메어놓고 이제 사람이 할 일합니다. 씨앗도 뿌리고 재도 뿌리고 적기도 하고 이럽니다. 그럴 때 말뚝에 있는 소 등에 쇠파리가 앉아서 피를 빨면 소는 꼬리를 쫓습니다. 꼬리가 닿지 않는 이 앞가슴이나 옆구리 이런 데 쇠파리가 앉아서 피를 빨면 혀를 길게 빼물고 혀로 핥습니다. 어떤 곳은 여러 번 하시는 것도 있고 어떤 곳은 한두 번 하시는 것도 있습니다. 그럴 때 대낮에 밝은 햇빛이 아닌 서산 넘어갈 때 그 어둠피한 빛이 비칠 때 제 눈에 힘이 많이 온 것은 검정색으로 보였고 한두 번 비쳐서 저쪽으로 피를 흘린 것은 그냥 희뿌옇게 보였습니다. 아마 그런 상황을 정지용 시인이 자세히 보고 얼룩배기 황토가 이렇게 표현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회설피가 나옵니다. 그 다음에 회설피, 그 시간쯤에 제가 친구를 만나려 삽장문을 밖으로 나가다가 저희 어머니 눈에 띄면 저희 어머니가 저한테 그랬습니다. 얘야, 회설피 어디 가느냐, 저녁 먹어야지. 네, 그때쯤 시간을 옥천에서는 회설피라는 사투리를 썼던 것 같습니다. 금빛이 나옵니다. 그때는, 그때는 당연히 해가 서산 넘어 산 너머로 가는 과정이니까 황혼빛과 함께 피지요. 게으른 울음을 우는 곳이 나옵니다. 어떤 때는 농사일이 빨리 끝나서 소를 몰고 일찍 집에 오는 날도 있지만 어떤 날은 조금 남은 일 마무리 지으려고 하다 보면 좀 일이 늦어집니다. 어린 저는 배도 고프고 집에 빨리 가고 싶은데 어른들은 그 일을 마주하려고 끝내지 않습니다. 소가 생각할 때는 보통 같으면 우리 주인이 나를 데리고 집에 갈 시간이 지났는데 아직도 나를 데리러 안 옵니다. 그럴 때 소는 주인을 부릅니다. 나 집에 데려가줘 이렇게 부르죠. 그 소리를 소는 어떻게 불렀을까요?
없네.
네, 네, 맞습니다. 조금 좀 늘어집니다.
우리 시골집보다 더 좋네요.
제 귀에는 이렇게 들렸습니다.
우리 시골집보다 더 좋아요.
네. 또 어떤 관광객한테 어떻게 들렸냐고 물어보니까 그분은 그럽니다. 뭐 이렇게 그런다. 이 소리를 밝은 대낮에 들으면 그렇게 게으르게 들리지가 않습니다. 해는 넘어가고 저는 배가 고프고 그때 제 귀에는 그 소리가 굉장히 게으른 울음으로 들렸습니다. 아마 정신, 정지용 시인도 그런 상황을 게으른 울음을 우는 곳을 담아.